최근 3개월 동안 배민에서만 1억 4천 정도 팔았고요. 하나당 4천에서 5천 정도씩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어떤 메뉴예요, 사장님?
중화제육면이라고 직원이 개발해준 메뉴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을 대표님이라고.
감동인데요? <laughs>
<laughs> 월급을 많이 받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두 달 만에 제가 월급을 거의 연봉 1억급으로 올려줬습니다.
두 달 만에요?
네.
저도 취직해도 돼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이 좀 초라하다 보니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구에서 중식집, 치킨집, 한식집, 배달 전문점 여러 개를 운영하는 유호상이라고 합니다.
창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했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는 위치까지 가려면 사업을 해야 된다 생각했고, 좀 취미도 있고 자신 있는 요리 쪽으로 해야 된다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자본이 부족했다 보니까 배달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매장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주로 이제 저는 집에서 일을 하고 관리도 해줘야 되고 직원들이랑 회의도 해야 되고 관악 매장으로 곧 이동할 예정입니다.
작업을 아까 보니까 노트북으로 하시는 거예요?
제가 출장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좀 작은 걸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초기 투자금은 얼마 정도 들어가셨어요, 정확히?
제가 딱 7월에 창업을 시작했어요. 그때 딱 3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강남에서 창업을 했었는데 보증금이 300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과거에 친구랑 동업으로 잠깐 장사를 했었어서 기구들을 좀 가지고 와서 총 500만 원에 첫 창업을 했습니다.
좀 운영하시면서 좀 어려움은 없으세요?
사람이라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직원들 관리도 힘들고 제가 잘해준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매장을 4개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4개를 총 합친 매출이 얼마예요?
네. 월 1억 8천에서 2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관악구에서는 한 1억 3천에서 1억 5천 정도, 하나당 4천에서 5천 정도씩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더 높은 매출을 쓰려면 사람을 3, 4명 이상 둬야 되기 때문에 딱 2명이서 운영할 수 있는 최대 매출 선으로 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매장 하나당 순수익은 얼마 정도 돼요?
뭐 오토로 돌리느냐 직접 운영하냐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제가 들어가서 직원 한 명과 한다고 치면은 700에서 1000만 원이 나오고요. 저는 모든 매장을 오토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매장당 한 300에서 500만 원 사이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매장에 상주는 전혀 안 하시는 거예요?
과거에는 제가 매장에서 18시간, 20시간씩 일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외부에서 활동하는 게 그 회사에 도움이 크게 되다 보니까 매장에서는 지금은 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직원분들이 매장별로 2명씩 있다 그랬는데 몇 시간씩 근무하시는 거예요?
한 분당 이제 12시간 정도씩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급여도 많이 주고 있어요. 어린 친구들 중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돈도 많이 모으고 싶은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앞으로 회사를 운영하게 되면 잘하는 친구들은 회사의 일도 같이 하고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뭔가 큰 꿈이 있으신가 보네요.
제가 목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목표는 10개에서 15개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총 배달 매장을 한 2,000개 정도 내주는 게 목표고요. 그 배달 매장에서 쌓인 플랫폼, 여러 가지 뭐 물류, 구조 이런 걸 활용해서 홀매장, 뭐 뷔페, 주점 브랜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룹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저는 조금 회사를 만들 때 항상 저는 파격으로 하고 싶어요. 이미 먼저 이루신 분들은 이만큼 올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완전 후발주자로서 그분들을 따라가려면 뭐든지 파격, 파격, 파격으로 해야 된다 생각해요. 제일 월급을 많이 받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2달 만에 제가 월급을 거의 연봉 1억급으로 올려줬습니다.
2달 만에요?
네.
저도 취직해도 돼요?
<laughs> 각오하셔야 됩니다. <laughs>
다 왔나요?
아, 네. 바로 앞에 공유주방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죠. 딱딱 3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원래 매장에서 일 안 하신다더니 일하시네요?
바빠가지고 엄청 많은 걸 하는 건 아니지만,
배민 깃발을 꽂으셨나요?
네, 깃발 꽂고 있습니다.
무슨 소린가요?
저희가 중국집은 또 배달이 면이 안 불어야 되는 게 또 생명이다 보니까 기사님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보다 직원들이 일을 더 잘해요. 저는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원 두 분이 12시간씩 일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교체가 되는 거예요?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제가 12시간, 12시간 이렇게 나눠서 총 24시간을 운영하도록 만들고요. 중식은 보시다시피 주문이 너무 몰리기 때문에 한 명이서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해요.
중국집도 되게 많잖아요.
네.
경쟁력이 없지 않나요, 여기도?
기술이 없이도 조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누구나 배워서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에 시달리지 않고 오픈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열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명절 때 저희 혼자 열었더라고요. <laughs> 다 이제 휴가 가시고 막 중요한 일 하는 사람 한 명 빠지면 중국집이 오픈을 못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딱 두 명만 있으면 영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때 진짜 난리 났습니다. 여기 막 주문 30개 깔리고 막.
그럼 그때 매출 엄청 나셨겠네요?
그때 7시간 영업하고 310만 원인가? 저희 매장을 3개 하고 있잖아요. 김치찜에서 오고 치킨집에 와서 막 탕수육 튀겨주고 포장해주고 막.
직원분들이 와서 도와주신 거예요?
네, 저희가 공유주방에서 이제 여러 개 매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군데가 바쁠 때 다른 데서 도와줄 수가 있어요. 한가하면은 김치찜에서 막 양파 까주고 다 친해요. 다 하나예요, 정말. 제가 생각하는 게 배달 장사는 맛이 이게 막 완전 최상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중요시 생각하는 거, 손님이 배부르게 드셔야 되고 가성비가 좋아야 되고 빨리 가야 돼요. 대부분 다 3분 안에 조리가 끝나고 빠르게 배부르게 해드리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가성비 있게.
이건 어떤 메뉴예요, 사장님?
중화제육면이라고 직원이 개발해준 메뉴입니다.
직원분이 개발했어요? <laughs>
저희 직원들은 메뉴 개발에도 직접 참여하고 직접 뭐 마케팅도 해보고 배달 주방 직원뿐만 아니고 슈퍼바이저도 하고 그냥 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게 제가 환경을 만들어줘서 이런 메뉴 개발이나 여러 가지 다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편이에요.
공유주방이 3개 운영하시잖아요.
네네네.
각각 몇 평 정도 돼요?
4평에서 4.5평밖에 안 돼요, 하나에.
월 임대료나 보증금 같은 게 어떻게 돼요?
공유주방 같은 경우에는 월세는 공간 크기나 지역에 비해 좀 비싸요. 월세 100만 원 정도에 보증금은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일부 수수료를 떼가는 곳도 있다고 하던데
코로나 때 배달이 엄청 호황이었잖아요. 지금은 사실 배달 시장이 많이 죽었지만 그때는 뭐 누구나 다 장사가 잘 되니까 월세도 엄청 비싸고 매출의 퍼센트까지 떼갔는데 지금은 배달 매장이 정말 망한 데 천지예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아무도 입점을 안 하죠. 면 하나 더 주세요.
면이 따로 나가요?
아, 네, 저희는 면 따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진짜 빠르게 만들어서 보내드려도 빨리 안 갈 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면에다가 기름 코팅 살짝 해가지고 보내면은 한 20, 30분까지는 컨디션 좋게 갑니다.
비법인데 말씀하셔도 돼요?
아, 이게 면 코팅하는 작업이 또 쉽진 않기 때문에.
중식당이 많이 바쁘네요.
아, 네. 중식이 아무래도 항상 제일 바쁜 게 다른 데는 이제 24시간 기준으로 매출이 측정되지만 중식은 영업시간이 뭐 10시간, 11시간 밖에 안 돼요. 근데도 이제 다른 매장보다 매출이 비슷하거나 높기 때문에.
10시간이나 11시간밖에 운영을 안 해요?
네, 중식 특성상 2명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24시를 하려면 사람이 4명이 필요해서 아직은 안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할 계획입니다.
배민 깃발은 몇 개 정도 꽂으셨어요?
매장 하나에 10개 정도 운영하고 있고 때에 따라서 이제 24시간 하는 매장은 더 늘릴 때도 있습니다. 하루 종일 오픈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깃발 효율이 좀 더 좋아서
깃발 꽂는 거를 추천하시는 편이에요?
지방 쪽은 그래도 배민원보다 일반 배민이 조금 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깃발을 꽂으면 효과가 좋고, 서울 쪽은 배민원으로 정말 주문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깃발 효율이 좀 좋지는 않습니다.
버는 것도 많으신데 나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으시겠어요?
매출도 높으니까 뭐 당연히 배달비도 많이 들어가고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재료비도 많이 들어가니까 비용도 많이 쓰게 되는데 사무실도 얻어야 되고 회사 오픈을 위한 직원들도 뽑아야 되고 매달 큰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한 개만 더 주세요.
저 때문에 바쁜데 방해되는 것 같아서.
그럼 이제 어디 가시나요?
아, 이제 제가 노트북으로 이제 할 것들이 있어가지고 최근 3개월 동안 배민에서만 1억 4천 정도 팔았고요. 이게 그 김치찜 매장입니다. 다른 플랫폼까지 더하면 1억 5천, 6천 이상이고요. 배민 비중이 85%는 됩니다. 중국집 같은 경우에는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배민에서만 이 정도 발생했습니다. 쿠팡이츠랑 땡겨요까지 포함해서 총 5천만 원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전략이 잘 먹힌 거예요?
네, 저는 무조건 창업할 때 전략을 짜고 들어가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하고 몇 명으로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 매출도 다르고 순익도 크게 차이 나기 때문에
어떤 업종으로 오픈하든 사장님은 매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치트키가 어느 정도 갖춰진 거네요.
리뷰 많고 주문수 많은 높은 곳, 무조건 그냥 맛집 랭킹 1, 2등 막 이렇게 위쪽에서 시키게 돼 있어요. 그런 특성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한 거죠. 예를 들면 저도 과거에 친구랑 동업으로 배달 중국집을 운영했었어요. 그때는 받을 거 다 받으면서 운영하자 하고 이제 배달비도 막 3,000원 받고 그랬는데도 매출이 한 1,500 정도 나왔어요. 비수기가 오니까 확 무너지더라고요. 고객 수가 확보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시장이 좋을 때는 이렇게 매출이 올라가는데 비수기가 들어오니까 매출이 확 빠져서 일단 고객들을 많이 확보해 놓는 걸 선택하는 거죠. 매출을 보통은 난 오래 해서 이렇게 끌어올릴 거야, 우상향 시킬 거야 이렇게 말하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올려버리고 여기서 이렇게 조절합니다. 사람 수와 이제 순익을 맞춰가지고 적당한 매출 3천에서 5천만 원 사이를 유지시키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순익을 맞춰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 딱 30일 기준으로 배민만 4천만 원 넘겼.
이게 1월 1일부터 30일 오늘까지인 거예요?
네, 리뷰도 한 700개 정도 쌓였고요. 어떤 아이템을 하건 결국에 사업의 본질은 똑같거든요. 소비자에 맞추고 과감하게 투자하고 남들이 못 넘는 선을 넘어서 주방 친구들이 더 잘하는 걸 맡기고 제가 더 잘하는 영업이나 시스템을 만드는 것, 그리고 창의적인 생각을 해서 브랜드를 만드는 것, 이런 쪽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좀 어때요? 평일은 뭐 다 무난하니까.
중식당보다 김치찜은 덜 바쁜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게 폭발적이지 않기 때문에 한 명씩 둬서 이제 최대한 오래 열어서 오랫동안 꾸준하게 파는 게 좀 특징인 거죠. 이거는. 이게 리스크가 없어요. 이게 두 명이 있는데 중국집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 근무하고 있잖아요. 주문이 안 오면 인건비는 두 배로 막 나가는데 주문은 없고 좀 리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김치찜은 한 명이서 꾸준하게 돌리기 때문에 좀 손님이 언제든지 찾을 수도 있고 좀 매출도 안정적으로 나오죠.
처음엔 강남에 오픈하셨던 이유가 뭐예요?
제가 1년 동안에 정말 출근하면 3일 동안 집도 안 가면서 그냥 가게 쪽방에서 위에서 자고 진짜 머리도 못 감고 3일 동안 일하면서 밤새워서 분석하고 잘하는 데 가서 배우고, 제가 좀 터득한 개념들과 아이템을 또 샵인샵을 6개까지 하면서 아이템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때 난 이제 준비가 됐다, 제일 센 데서 한번 싸워보자 해서 강남으로 갔던 거죠.
김치찜을 오픈하시고 바로 장사가 잘 되셨나요?
첫 달부터 바로 4천만 원 찍었습니다.
장사를 그때 당시에 처음 하셨던 거 아닌가요?
근데 저는 직원으로 배우지 않고 사장으로 배웠어요. 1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시행착오와 경험을 얻어서 전 솔직히 길이 좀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장사를 해야겠다. 여러 가지 실험을 겹치면서 메뉴 개발도 하고 전략도 이것저것 써보고.
24시간 영업을 하면 좋은 게 뭐 낮에 조금 조용했더라도 결국에는 주문수가 평균이 맞춰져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매출을 뽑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24시간 하는데 딱 2명밖에 안 쓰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본인이 직접 하시는 사장님들은 24시간 정말 어렵지 않나요?
쉽지는 않죠. 그래서 직원 한 명이랑 돌아서 하면은 괜찮고, 제가 강남에서 차렸을 때 고시텔 잡고 10시에서 새벽 5시까지 하고 씻고 자면 한 바로 잠들어도 한 4시간 자나? 가게를 운영하는 것뿐만 아니고 다음 미래까지 준비하고 총 막 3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일에 미쳐 있어가지고 베개랑 막 이불 없는 것도 모르고 잔 거예요. 그냥 진짜 그 정도로 미쳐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했던 거는 빨리 노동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장사에서 사업으로 넘어가는 기간을 단축시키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미친 듯이 갈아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직접 이렇게 일을 하지 않아도 가게 4개가 잘 돌아가고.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달 반 좀 넘은 것 같아요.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그렇게 주방에서 일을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그게 적응이 안 돼서 좀 많이 힘들었고 밤 7시부터 아침 7시까지 하는 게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럼 보통 잠은 몇 시쯤 주무세요?
저는 집이 의왕역 주변에 있어요.
의왕이요?
네, 그래서 1시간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여서 집에 도착하면 한 9시 반?
차라리 이 근처에 또 좀 저렴한 원룸이나 이런 거 구하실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그래서 보증금이나 이런 거를 조금 차차 모아서 나중에 할 생각은 꼭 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창업을 하고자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은 대표님 밑에서 계속 일을 배울 생각을 일단 하고 있어요. 이번에 설 명절이었잖아요.
네.
그거에 대한 보너스도 주시고 그러셨어요.
아, 그래요?
네네. 많이 주시려고 좀 하십니다.
모든 시스템을 다 알고 혼자 운영을 해야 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부담은 없으세요?
애초에 여기를 지원하게 된 계기가 대표님께서는 사장처럼 직원들을 일을 하고 싶게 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배울 수 있게 도와주시거든요. 저는 그걸 배우고자 왔기 때문에 훨씬 이게 더 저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경찰 준비를 하다가 좀 아쉽게 떨어졌어요. 좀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기도 했고 많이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대표님을 봤는데 저 사람한테 밑에서 배우면 나도 저분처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렇게 일을 함으로써 저도 성취감을 이루면 성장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사장님이 저기서 식사하고 계시는데 사장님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 한마디 있나요?
네. 대표님께서 하루에 거의 24시간 중에 18시간을 일하고 계십니다. 본인 삶이 없는 거잖아요. 일에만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이 직원으로서는 좀 부담도 되긴 하지만 누구보다도 가장 멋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을 지금은 한 분이 더 추가돼서 제 입에 바른 소리가 아니라 대표님이라고 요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요?
네.
감동인데요? <laughs>
<laughs>
여기는 어떤 매장이에요?
제가 최근에 만든 숯불 양념치킨 구이 한 달밖에 안 된 햇병아리 매장이에요.
경쟁이 굉장히 셀 텐데 치킨이라는 게
치킨집 창업하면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좀 복잡하잖아요, 이게. 근데 저는 오븐이랑 튀김기 둘 다 없는 치킨집을 만들어내서 그냥 친구랑 수다 떨다가 갑자기 아, 딱 이거다 하고 바로 호실 계약해서 다음날에 바로 부동산 계약하고.
반응은 어때요?
정말 좋아요. 지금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매출도 한 4천만 원 이상 찍혔고, 그리고 리뷰 수도 한 700, 800개 정도 달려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뭐예요?
리뷰 1000개인 매장이 있고 하나는 막 한 열 몇 개 이렇게 돼 있으면 똑같은 구성과 가격이 어디서 시키시겠어요?
1000개 있는데 음식이죠.
그쵸. 그 1000개를 빨리 만드는 거에 저는 무조건 집중을 합니다. 처음에 마진을 크게 신경 쓰기보다는 제가 배달앱 인테리어라고 하는데 리뷰가 인테리어 그 자체거든요. 배달 장사는 마진 신경 쓰지 않고 뭐 배달비 행사나 여러 가지 리뷰 이벤트를 통해서 먼저 손님들한테 아, 우리 이제 오픈했습니다, 한번 싸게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 인사하는 개념으로 한두 달 정도는 크게 이벤트를 하고 그 이후에 좀 수익을 많이 만들어가는 편이에요. 제가 좀 장사에서 생각할 때 약간 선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배달비를 무료를 해줘도 최소한 뭐 15,000원, 20,000원을 시켜야 무료를 해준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중국집을 오픈해도 짜장면 한 그릇도 무료 배달해줘요.
한 그릇이요?
네, 배달비가 4,000원 넘게 나오고 수수료 빼고 월세 빼고 인건비 빼면 손해예요. 근데도 저는 합니다. 투자의 개념으로 먼저 리뷰부터 쌓고 나면 장사가 잘 되고 매출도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님, 어디 가세요?
네네. 아, 지금 창고 <laughs> 가고 있어요.
공유주방에도 창고가 있어요?
아, 네네. 이쪽에 좀 재고 파악하고 이런 것도 치워놔야 되는데. 어쨌든 일하는 데고 손님들이 식사하시는 음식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좀 더 신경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시간 낭비를 정말 많이 했어요. 최근에 진짜 열심히 살면서 느낀 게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좀 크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지금 하루에 18시간씩 막 일하고 좀 심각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제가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 나중에는 제가 가만히만 있어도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그런 구간이 굉장히 당겨지거든요. 안주하지 않고 저는 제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배달 장사 기존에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꼭 이런 것만 하셨으면 좋겠다는 꿀팁이 하나 있나요?
장사가 안 되신다면 과감하게 바꿀 줄 아셔야 돼요. 제가 안 되면 이유가 있는 거고, 조그만한 변화에는 많은 세상이 바뀌지 않아요. 파격적인 변화도 좀 주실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을까.
배달 어플에도 인테리어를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근데 배달 창업은 배달 앱이 어떻게 돼 있느냐 보거든요. 사진들도 중요하고 제일 많이 보는 게 리뷰예요. 사람들이 여기가 맛있는지 볼 수 있는 건 사람들의 후기밖에 없거든요. 사실 배달 창업은 돈이 안 들잖아요, 많이. 그러니까 그 돈을 리뷰 쌓는데 집중해서 인테리어 비용이 그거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있나요?
손님들한테 일단 퍼주기로 해야 되는데 선을 지키는 거예요. 죽이 아깝다 해서 막 아끼시고, 근데 이 선을 넘고 야 그냥 다 먹어라 해버리면 난리 납니다. 그럼 오픈바를 제가 만드는 거죠. 와, 여기 막 뿌린다, 먹어보자 하다 보면은 버는 돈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맛집처럼 블로그 리뷰 쌓듯이 그걸 만들어 놓고 나서 음식 가격을 올리든 배달비를 올리건 이런 식으로 올려서 수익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살아남기 위해서 오픈 시간을 길게 해야 되는데 몸이 일단 우선 힘들고요. 차리는데 드는 돈이 다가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딱 차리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이후에 이제 판을 잘 닦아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하고 배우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잠깐 봤지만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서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될 거라는 확신도 있습니다.